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코더리코더입니다. 오늘 축구 리뷰 두 번째 영상으로 돌아왔는데요. 정말 한국 팬들을 감격에 울게 만든 엄청 감격스러운 경기, 토트넘과 맨유의 유로파 리그 결승 경기를 오늘 제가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는요, 정말 음, 많은 분들이 이 경기를 보시고 정말 감동을 느끼셨을 것 같은데, 이 경기는 손흥민 선수가 어, 역대, 여태까지 한 번의 트로피가 거의 없는, 어, 아우디컵 같은 트로피밖에 없는 이러한 <clears throat> 트로피 무관 속에서 이 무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맨유와의 결승전을 치르는 그런 경기가 된 겁니다. 이 경기는 그래서 사실 손흥민 선수의 개인적인 의리도 굉장히 중요했고요. 양팀 모두 프리미어리그 각각 십육 위와 십칠 위에 처해 있는데, 어, 이 순위면은 진짜 최악의 상황이죠. 특히 맨유 같은 경우는 옛날에는 굉장한 명문이었는데 순위가 이렇게까지 추락했고, 또 저번 시즌은 이천억 원에 달하는 적자가 있었기 때문에 재정적 페어플레이 규정 위반까지도 감행할 수 있는, 만약 패배할 경우, 어, 그런 좀 많은 일들이 걸려있는 경기였습니다. 이 경기가 정말 한국 팬들에게는 특히 더욱 관심 있는 경기였을 것 같은데, 어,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양팀의 라인업을 살펴드리겠습니다. 어, 뭐, 맨유는 뭐 평소와 비슷한 라인업을 들고 나왔습니다. 오나나 골키퍼가 여전히 나왔고요. 레니 요로가 수비 라인에 섰는데 중요한 것은 포메이션이 삼 사 이 일입니다. 라인업은 평소와 비슷하지만 포메이션이 삼 사 이 일로 나왔다는 것은 조금은 공격적으로 나서려고 한다는 거고요. 네, 그래서 수비 라인에 레니 요로, 맥과이어, 쇼 세 명의 선수만이 딱 버티고 있고, 그 앞쪽에 마즈라위, 브루노 페르난데스, 어, 맨유의 주장이자, 어, 제일 잘하는 에이스 중 한 명이죠. 카세미루, 도, 그리고 도르구. 도르구는 여름 이적 시장에 들어왔고요. 어, 그다음에 그 앞에 디알로와 마운트고요. 최전방에는 호일룬이 섰습니다. 반대로 토트넘은 굴리엘모 비카리오 골키퍼고요. 어, 다시 돌아온 정의의 사인이 이번에도 출전을 했습니다. 데스티니 우도기, 반더벤, 로메로, 페드로 포로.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반더벤이 진짜 미친 세이브를 합니다. 그 앞에 사 이 삼 일을 들고 나왔는데, 사실은 뭐 평소에 토트넘이 사 삼 삼을 쓰든 사 이 삼 일을 쓰든 수비적인 전략을 사용하고 삼, 수비 라인에 세 명이 있는 경우는 거의 보기 힘듭니다. <clears throat> 보통 이 수비 라인을 쓰죠. 근데 이제 그 앞에 비수마와 벤탄쿠르가 썼고, <clears throat> 이선에 히샬리송과 사르, 그 다음에 브레넌 존슨이 섰는데 최전방에 솔랑케. 지금 이름 명단을 보시면 손흥민이 보이지 않죠. 손흥민은 교체 명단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지난 <clears throat> 리그 경기에서 선발로 출전을 하는 모습을 보이기는 했지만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고요. 음, 그렇지만 일단 교체 명단에 들어섰습니다. 이 경기가 정말 시작부터 끝까지 많은 긴장감이 있었는데요. 먼저 전반전부터 조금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시작부터 사실은 맨, 맨유가 조금씩 어, 밀어붙이는 분위기로 시작을 했고, 그 다음 토트넘이 분위기를 가져가고 다시 맨유가 분위기를 가져가고 이런 식으로 처음 부분은 상당히 접전이었습니다. 이 접전 속에서 사실 이 선수들이 공격수들과 수비수들의 역할이 효율적으로 나눠져야 돼요. 어, 수비수들은 너무 과다하게 공격으로 올라서지 않고 공격수들은 너무 과다하게 수비만 하려고 내려앉지 않는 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접전 속에서는 하나의 실수가 골로 이어지고, 특히 지금처럼 중요한 경기는 네, 어, 맨유 입장에서는 한 골 먹, 하나의 실수로 한 골 먹히면은 팀이 끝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고, <clears throat> 또 토트넘의 입장에서는 이 한 골 못 넣으면은 손흥민 선수가 또 십 년, 딱 열 번째 시즌인데 십 년 동안의 엄청난 노력이 무산될 수도 있는 거고, 이렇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데 <clears throat> 계속 접전이었습니다. 그리고 디알로가 삼십오 분에 경고를 받았는데 이것도 좀 중요한 게 주심 성향이 상당히 너그러웠어요. <clears throat> 사실 이 축구 경기에서 주심 성향의 선수들이 잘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고 하거든요. 근데 삼십오 분에 디알로가 경고를 받았는데 사실 앞에도 파울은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만 어, 디알로 선수가 옐로카드를 받은 거는 어, 물론 이 하나의 파울만이 심각한 파울은 아니었지만 여러 파울들이 합쳐져서 이렇게 옐로카드로 이어졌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무튼 좀 너그러운 주심 성향이었기 때문에 경기가 살짝은 조금 격한 상황이 되었기도 했죠. 이 침묵을 깬 게 브레넌 존슨입니다. 사실 브레넌 존슨의 득점이 한동안 조금 없었죠. 사실 이게 존슨의 골로 기록이 되기는 했는데 자책골이라고 봐도 됩니다. 어, 이게 조금 특이하게 들어갔는데 왼쪽 하단 구석으로 골이 들어갔거든요. 어, <clears throat> 크로스가 올라갔는데 그거를 수비수가 약간 걷어내려고 하는 듯하고 마, 맞은 듯하기도 한 그런 느낌으로 공이 맞은 거예요. 수비수에게. 그게 브레넌 존슨의 발끝에 살짝 스치고 골대 안으로 그대로 빨려 들어가면서 뭐 어찌저찌 브레넌 존슨이 골을 만들었고요. 이때 골 celebration은 여태까지 토트넘 이번 시즌 모든 celebration보다 그 어떤 celebration보다도 정말 감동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선제골을 토트넘이 만들어냈고 그 이후에는 토트넘이 조금 압도하는 분위기 속에서 전반전이 종료됐습니다. 자, 이후 후반전이, 후반전이 시작이 됐는데요. 후반전은 초반에는 역시 접전이었지만 가면 갈수록 맨유가 조금 압도를 하는, 음, 그런 분위기로 올라갔습니다. 어, <clears throat> 굴리엘모 비카리오, 토트넘의 골키퍼죠. 정말 엄청난 능력을 보여주고 있는 엄청난 골키퍼입니다. 이 골키퍼가 끝이 없이 막았고요. 네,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한 칠십육 분경. 자, 이거는 나중에 조금 자세히 얘기하겠지만 반더벤 선수가 정말 오늘의 영웅이 되었습니다. 반더벤이 없었으면은 오늘 경기는 정말 토트넘이 절대 승리할 수 없었을 것 같은 그런 경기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손흥민이 육십칠 분에 투입이 됐죠. 히샬리송이 부상을 살짝 호소하면서 교체 사인을 보내면서 손흥민이 투입이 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손흥민이 자신의 우승 확률이 상당히 높아진 상황에서 들어올 수 있게 되었고요. 그 이후 토트넘은 그레이를 넣었고 그레이와 스펜스를 넣었죠. 맨유는 마이누를 투입하면서 분위기 역전을 노려봤습니다. 자, 그 이후에 네, 레니요로 선수가 슈팅을 때렸는데 그게 위로 올라갔고 로켓슛이 돼버렸고, 루크쇼가 엄청난 정확한 헤더를 때리는데 비카리오가 슈퍼 세이브를 넣으면서 정말 비카리오도 오늘의 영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반더벤과 비카리오의 엄청난 수비들이 정말 미친 <laughs> 엄청난 그런 <clears throat> 그런 것을 약간 그런 오늘의 승리의 간격을 더욱더 크게 만들어냈죠. 자, 이게 정말 엄청납니다. 이걸 어떻게 해야 하지? 엄청난 볼 clearing으로 토트넘을 구했다. 무실점 수비가 극찬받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토트넘 수비수 반더벤이 결정적인 시기 실점 위기를 막아냈는데요. 정말 우승의 주역, 말 그대로 주역이 될 수 있는 그런, 어, 엄청난 수비였습니다. 어, 사실은 <clears throat> 어, 반더벤 선수가 한동안은 엄청난 이런 수비수였죠. 그런데도 <clears throat> 어, 이 엄청난 수비수인에도 불구하고 중간에 부상 때문에 사실은 한동안 출장도 못했거든요. 아, 이게 정말 복귀를 한 이후 토트넘의 수비라인이 나아지긴 했지만 그 전에 토트넘이 심각한 부진 때문에 아래로 뚝 떨어졌죠, 순위가. 자, 이게 정말 <clears throat> 엄청난 일이 됐는데, 자, 봅시다. 후반 이십삼 분 페널티 에리, 에어리어 혼전 상황에서 선발로 출전했던 최전방 스트라이커 호이룬이 <clears throat> 헤더 슈팅을 해서 그게 골문 안쪽으로 향했지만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수비를 했어요. 반더벤이 골라인 위에서 걷어냈는데요. 이거를 오버헤드 킥으로 정말 걷어냈는데 이게 진짜 일 센티미터만 잘못 맞았어도 끝이죠. 네. 잘못 맞았어도 그냥 그 정강이 맞고 들어갈 수도 있는 그런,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진짜 무서운 <laughs> 상황 속에서 반더벤이 엄청난 역할을 해냈다고 봐야겠습니다. 이 반더벤의 이 수비가 없었으면은 정말 승리하지 못했을 것 같네요. <clears throat> 정말 너무 감동적이었죠. 손흥민 선수가 딱 열 번째 되는 시즌에 우승을 차지하고 맙니다. 이게 정말 너무 너무 감동스러웠고요. 끝나고 인터뷰에서 난 오늘만큼은 레전드다. 오늘만큼은 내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다. 수비적인 역할로 골을 넣지는 못했지만 손흥민이 주장으로서 이 단상의 가장 가운데에 서서 트로피를 들어올리는 이 멋진 세리머니를 해내는 농, 어, 이런 엄청난 일을 손흥민이 할 수 있다니 정말 감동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 경기는 아마 많은 팬분들도 비슷한 생각을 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손흥민이 우승 트로피를 번쩍 들었다. 정말 또 온 세상이 이렇게까지 됐거든요. 한동안 이 댓글창에 나쁜 말들도 있었지만 오늘만은 다 축하한다는 말밖에 없네요. 네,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십 년의 모든 여정을 이겨내면서 우승을 차지한다는 대단한 것 같습니다. 프로 데뷔 후 십오 년 만에 첫 우승을 만끽하는 손흥민이 이 <clears throat> 트로피를 들고서 입 맞춤을 하는 대단한 그런 모습인 것 같고요. 자, 맨유가 <clears throat> 다음 시즌에 엄청난 결의를 했죠. 음, 맨유가 정말 큰일 났습니다. 사실 지난 시즌 이천억 원의 적자, 맨유 역사상 거의 최대의 적자가 만들어지면서 큰일이었는데요. 맨유가 이 적자를 이 우승 상금과 부가 수익을 통해서 얻어보려고 했으나 실패한 거죠. 이 실패가 너무 너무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런, 어, 맨유의 아마드 디알로 선수가 이번 시즌의 실패를 인정하고 다음 시즌에 결의를 다졌다고 합니다. 그가 먼저 토트넘의 승리를 축하합니다. 그리고 전 세계 매, 맨유 팬들에게 사과드립니다. 용납할 수 없는 시즌이었습니다. 누구도 부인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우리는 항상 경기장에서 동기를 부여했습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이어서 이 위대한 클럽에 다시는 이런 시즌이 반복되지 않을 것을 약속드립니다. 시즌 내내 보내주신 성원에 감사드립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항상 우리 곁에 계셨습니다. 라고 말하며 정말, 어, 다음 시즌에 이 결의를 다지는 모습을 또 보여줬네요. 대단, 이런 모습도 대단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이번 시즌은 실패작이었지만 다음 시즌도, 다음 시즌은 좀 열심히 해보자. 자, 기록을 보면은 거의 모든 수치가 맨유가 앞서요. 근데 맨유가 골을 못 넣었다. 항상 제가 맨유 경기를 엉뚱축구 리뷰에서도 리뷰를 하고 그랬지만 그럴 때마다 말씀드리는 거가 맨유는 공격의 효율성이랑 결정력이 진짜 최악입니다. 슈팅 열여섯 개가 나오는데 골이 하나도 없어요. 볼점유율 칠십삼 퍼센트인데 어, 뭐 골은커녕 네, 하나도 안 나왔고요. 토트넘은 유일한 유효 슈팅이 골로 이어졌는데 맨유는 열여섯 개의 슈팅 중 유효 슈팅이 여섯 개나 됐음에도 불구하고 골이 하나도 없었다는 거예요. 이게 사실은 정말 <laughs> 네, 심각한 그런 느낌입니다. 자, <clears throat> 맨유의 이 결정력은 언제쯤 해소가 될지 궁금해지네요. 정말 이 한 경기만이 엄청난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빌바오 유로파리그 여정이 이렇게 끝났고요. 손흥민 선수의 프로 데뷔 이후 첫 우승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 경기 꼭 못 보신 분들은 하이라이트든 다시 보기든 꼭 보셨으면 좋겠네요. 이 경기 어, 정말 손흥민의 <clears throat> 우승 정말 축하드리고요. 박수로 시작하고 박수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코더리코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